와서 많아. 맞아.
많이 있어.
음, 음,
오,
음.
이태리 가고 싶다.
아, 진짜 갑자기? 어?
<laughs> 토마토 보면 가고 싶어.
아, 어, 근데 안 비싼, 안 비싼 것 같아?
그냥 여보는 다 싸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어, 예쁘다. 꽃. 어, 진짜 예쁜데.
어, 강아지 귀여워.
어머나, 귀여워. 꽃 예쁜데? 어, 어, 귀여워.
물어봐.
응. Hello. How much is it? 예, 저는 만두.
어? 만두 사고 싶어?
아, 그래.
<laughs>
너무 사야 돼.
이거 여보 가, 방에 있던 거 아니야? 파리에?
아, 맞아. 근데 아저씨가 이거 없어.
어.
오,
대박인데.
세상, 세상 있어.
된장 사야 되고.
지금 사?
아, 근데, 아, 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여기 비싸면 어떻게 몰라.
아닌 것 같아?
어, 미역도 있어.
아니, 어, 미역도 있어. 오, 다행이다. 오. And this one too?
오.
아, 스토어 라떼. 어, 어, 마켓처럼.
<laughs>
어,
우와.
오, 네이처 많아. 근데 여기 벗을 수 있어. 이거 막상 없어. 이상해, 이 광고. 이 광고 이상해.
무슨 뜻인지 알아?
나, 아, 아니야.
<laughs> 나도 몰라.
근데 할머니가 이렇게 담배 피고 이상한 모자.
음. 오, 예쁘다.
아, 꽃이 너무 예뻐.
예쁘다.
진짜.
이것도 예쁘다.
맞아.
어.
꽃이 예뻐. 근데 이모도 예뻐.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날씨 최고 오늘.
진짜.
응. 와, 근데 다행이다. 우리 이런 가방 이렇게 샀어. 왜냐면 아직
아, 아. 날씨 좋아.
눈으로도 예뻐. 우리 아유.
<laughs> 진짜 웃겨.
맞아.
애기들 진짜 천국 아니야?
어, 그럼.
<laughs> 아, 여기 놀이기구가 있구나.
아,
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어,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여보.
우와. 오, 대박인데?
진짜.
와. 할 수 있어? 우리 애기 있을 때?
어, 그럼, 그럼. 아, 이렇게 딱 이쪽으로 가자.
근데 막 이렇게 바닥에서? 근데 애기들 그림 밟아도 돼?
어, 그럼. <laughs> 그럼, 그래서 이거, 나 내년 이렇게, 이렇게, 어, 옷이 필요 없을 거야. 어?
와.
어.
뭐야.
<laughs> 한국 사람.
와, 귀여워.
들은 엄청 행복한 것 같아.
진짜. 여기 애기들 천국인데?
진짜.
와.
그런 프랑스 사람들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깨끗해.
와.
어.
이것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한국 진짜 모던 여기 진짜 맞아. 편하게 편해. 아, 나도 나도 똑같아. 진짜.
아, 받아쓰기 할 때 떨려?
어, 어,
우리도 해봐야겠네. 이사하고 해봐야겠네.
진짜, 진짜.
틀려나 안 틀리나. 까먹은 거 아니야?
아닌데? 근데 우리 이사 한 다음에 나 한국어로 한국어 진짜 열심히 공부 다시 공부해야 돼.
응. 알겠어.
음, 음. 이따 봐.
잘 갔다 와. 백수 탈출! <laughs>
<laughs> 이따 봐, 이따 봐. 여보 나한테 조심, 나를 위해 이렇게 조심하고 이렇게 건강하고
응. 행복하세요.
또 똥 사고 그리고 사랑 많이 주세요.
네. 네.
그래서 쉬, 쉬어.
네.
쉬어.
Je ne veux pas travailler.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déjeuner.
<laughs> 내준에는 뭔데?
아침, 아침 식사. 어, 아침 식사.
아, 아, 내준에?
어, 저, 점심. 네, déjeuner.
무띠 내준에 할 때 내준에.
Petit déjeuner. Voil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거도 됐다. 이따 봐.
갔다 오.
Je t'aime.
안녕. 음.
조심해.
조심할게.
메시지 보내.
아, 아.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베이비. 바이바이.
<laughs>
Je t'aime.
나도.
오늘은 혼자 나가봅니다. 와, 여기 와서 처음 혼자.